네, 안녕하세요. 더함공동체교회 매일 5분 묵상. 오늘은 잠언 25장 2절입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이를 숨기는 것은 하나님의 영화요, 이를 살피는 것은 왕의 영화니라. 아멘. 하나님이 영광을 받는 게 무엇 때문에 영광을 받냐면 이를 숨겨서 받는데요. 그러니까 이를 숨기다도 적절한 표현인데 좀 이해가 잘 안 되죠. 원래 이 단어가 갖고 있는 의미가 숨기다라는 의미는 맞는데 우리나라 말로 하면 신비롭다에 더 가까워요. 그러니까 의역을 하자면 그래요. 직역을 하면 숨기다가 맞는데 이 숨기다라는 표현은 신비롭다로 많이 사용이 됩니다. 숨겨진이거든요. 그래서 영어본에서는 아예 mysterious라고 신비로운이라고 번역을 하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정리를 해서 읽어보면 신비롭게 하는 것이 하나님의 영광이요, 그 신비로움을 드러내는 것이 왕의 영광이니라. 이렇게 표현하는 것이 조금 지금 이 시대 우리나라 말에는 더 적절하게 이해가 되는 것 같아요. 자, 그러면 하나님께서는 왜 신비롭게 하고 왕은 누구이며 왕은 왜 그것을 드러냄으로 영광을 얻을까요? 여기서 왕을 먼저 살펴보면 왕을 예수님으로 해석하는 사람들이 있고 우리 모두로 해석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아마도 여기를 쓴 저자는 자기라고 해석을 했을 거예요. 왕이 쓴 거니까요. 그 앞에 보면은 솔로몬의 잠언이요 이렇게 시작하거든요. 25장 1절이. 그러니까 솔로몬이 자기의 잠언이라고 분명히 밝힌 것이기 때문에 솔로몬이 저자이니까요. 그리고 그 뒤에 1절 후반부에는 유다왕 히스기야의 신하들이 편집했다고까지 기록이 돼 있어요. 결국 여기서 말하는 왕은 솔로몬이 자기 자신을 지칭하고 있다는 걸 알 수 있기 때문에 왕이라는 말 표현도 틀리지 않았지만 그냥 읽는 사람 우리라고 생각을 해도 저는 무리가 없다고 생각을 하고요. 뭐 당연히 예수님이라고 생각을 해도 구약에서 왕을 표상하는 건 예수님이니까요. 예수님이라고 생각을 해도 무리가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면 하나님은 왜 이를 숨길까요? 왜 신비롭게 할까요? 우리는 세상을 바라볼 때, 인간의 눈은 세상을 바라볼 때 세상을 온전하게 다 볼 수가 없어요. 어떤 한 측면만 보죠. 그래서 어떤 사물을 봐도, 세상의 어떤 현상을 봐도 왜 정치적으로 의견이 나눠질까요? 똑같은 걸 보고도 왜 사람이 판단이 달라질까요? 그게 진짜로 있는 세상과 그 세상이 현상적으로 우리 눈에 드러난 거는 매우 다르죠. 사실은 어떤 같은 사건에 대해서도 여러 사람의 해석이 있죠. 그렇게 현상으로 드러난 것들은 다양하게 드러나기 때문에 사실 그 사건이나 세상 자체를 아예 본질적으로 다 설명할 수는 없어요. 그래서 다르게 해석될 수 있는 것을 좀 차단하고 방어하면서 그걸 본질적으로 정말 그 자체로 드러내려면 좀 추상적으로 드러내는 수밖에 없어요. 아니면은 그 맥락을 다 설명하기 위해서 서사적으로 좀 이야기 구조로 드러내거나 아니면 추상적인 단어를 사용해서 드러내야 그것이 왜곡되지 않고 드러낼 수 있어요. 그래서 뭐 철학이라든지 신학적인 용어들이 추상적일 수밖에 없는 이유는 왜곡되지 않게 하려고 그래요. 그거를 구체화시키려고 하다 보면 자꾸만 어떤 한 측면만 강조하고 왜곡하게 되는 구조로 가거든요. 그래서 추상적으로 좀 신비롭게 방어된 형태로 나타나는 것이 사실은 되게 정확한 겁니다. 근데 그걸 인간이 구체적인 사고를 요하다 보니까 그걸 자꾸 해석을 하고 내 경험을 통해서 구체적으로 받아들이다 보면 왜곡이 되고는 하죠. 그래서 하나님은 왜곡되지 않은 채로 인간에게 왜곡되지 않게 본질적으로 드러내려고 하다 보면 그게 신비롭게 드러날 수밖에 없어요. 신비로워질 수밖에 없어요. 자꾸만 감춰진 것처럼 느껴질 수밖에 없고 맥락을 다 설명해야 되다 보니까 한 번에 인간이 이해하기가 힘들어지죠. 그게 하나님께는 영광이에요. 그것이 본질을 잘 설명하기 위해서 서사를 다, 역사를 다 기록해야 되거든요. 어떤 한 역사에 하나만 딱 기록하면, 뭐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돌아가셨다, 그것만 기록하면 그게 우리한테 다가오는 감동이 별로 없죠. 하나님의 계획을 온전히 설명하지도 못하고요. 근데 구약에서부터 인간이 어떻게 창조되고 어떻게 타락하고 이거를 다 서사로 드러내는 거예요. 그래야 어느 정도 납득이 되는 요소들이 생기는 거죠. 그런 것처럼 하나님은 이 모든 것들을 왜곡되지 않게 드러나게 하기 위해서 좀 신비롭게 나타내죠. 근데 우리는 그 시대에 맞게 하나님이 설명하신 그 추상적이고 신비로운 역사와 서사를 다 말한 그 내용, 그 이야기가 지금 우리에게 어떻게 나타나는지를 드러내는 거죠. 그게 우리의 영광인 거예요. 그래서 성경을 보는 관점을 지금 잠언 25장 2절은 나타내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은 신비롭게 보여주실 수밖에 없는 거고요. 우리는 그것을, 그 신비로움을 우리에게 맞게 구체화시켜서 드러내는 작업을 하는 겁니다. 오늘 하루 하나님의 신비를 경험하고 그것이 여러분의 삶에 구체적으로 드러내어지는 그런 하루가 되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